울산시가 2028 국제정원 박람회의 주 무대인 삼산 매립장에 세계적 공연장을 건립하는 사업을 올해 본격 추진합니다. 이를 비롯해 울산시의 올해 문화와 관광 체육 분야 주요 시책들을 살펴봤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문화, 관광, 체육 분야에 내건 구호는 선진 문화 체육도시, 글로컬 관광도시입니다. 먼저 문화 분야에 가장 눈에 띄는 사업은 3월부터 도입될 아이 문화 패스 카드입니다. 초등학교 나이대 모든 아동의 문화와 예체능 교육 지원을 위해 10만 원 상당의 카드를 지급합니다. 2028 국제정원박람회 기간에 맞춰 삼산 매립장에 2개동 3,500석 규모의 세계적 공연장을 건립해 랜드마크로 만드는 사업도 본격화합니다. 사업비가 5천억 원으로 추산되는데 촉박한 시일과 막대한 재원은 해결 과제입니다.
특별법과 같은 그런 입법적인 그런 뒷받침과 함께 재원 부분에 있어서도 사회적 공헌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그런 재원 확보 방안을 함께 이렇게 검토 중에 있습니다.
국제적인 체육 행사도 활성화됩니다. 지난해 처음 개최한 세계 명문대 조정 페스티벌은 올해는 참가국과 팀이 확대되고 울산이 활쏘기의 시원임을 알리는 세계 궁도대회도 개최합니다. 문수체육공원에 카누 슬라럼 센터를 만들고 문수야구장 관람석을 늘리는 등 체육시설도 확충합니다. 관광 분야로는 누구나 편리하게 다닐 수 있는 무장애 관광사업 등 체류형 관광 콘텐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합니다. 이와 함께 오는 7월에는 반구천의 암각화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여부가 결정됩니다. 문화 영역은 올해 울산시 시정 운영 방향의 3대 축 가운데 하나입니다. 도시의 브랜드 이미지를 좌우할 수 있는 대규모 인프라 조성도 계획된 만큼 울산의 변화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